최근에는 이제 프랑스산 전기차들을 국내 시장에서 좀 많이 만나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르노 조에도 출시가 됐죠. 해치백 스타일의 그 실용성 있는 전기차를 추구했던 모델이고요. 지금 푸조의 2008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데일리 카로서의 활용도도 충분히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이 컴팩트 SUV다운 이 넉넉한 적재 공간, 이 수납 공간들이 좀 특징인 모델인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푸조 e 2008의 디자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이 푸조 2008의 디자인이 좀 마음에 드는 디자인인데요. 뭐 기존 모델 같은 경우에 2008 1세대 모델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동글동글한 형태의 컴팩트한 SUV 디자인이었다면, 새로운 2세대 모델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강한 인상을 보여주는 존재감 있는 이러한 디자인, 외관 디자인으로 좀 거듭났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이제 푸조의 디자인 특징, 달라진 디자인 특징이 아주 많이 반영된 차량인데요. 푸조 같은 경우에는 이 308 이후로 정말 디자인이라든지 차량의 성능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정말 글로벌 트렌드에 맞는 변화를 좀 추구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기존에는 이제 프랑스차, 전형적인 프랑스차 있죠. 실용성은 강조되고 있지만 좀 편의 장비는 좀 부족하고 실내 소재 같은 경우에도 좀 아쉬움이 많았다면은, 지금 최근 출시되고 있는 이 푸조의 차량들, 이제 308 이후의 차량들을 살펴보면은 이 내구 품질이라든지 디자인적인 완성도에 있어서도 굉장히 좀 높은 평가를 할 수 있다고 좀 보여집니다. 일단 전면부 디자인 같은 경우에 눈에 띄는 부분이 이 헤드램프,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이 주간주행등 형태겠죠. 이 세 개의 주간주행등과 아래쪽에 길게 뻗어 있는 이 주간주행등 같은 경우에 푸조 엠블렘에 나와 있는 이 사자의 발톱과 그리고 송곳니 이런 것들을 형상화한 디자인이라고 합니다. 상당히 좀 재미있는 부분이죠. 그리고 전면부의 라디에이터 그릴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디젤 모델과 내연기관 모델과 좀 디자인의 형태에 있어서 차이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내연기관 모델 같은 경우에는 좀 수직 형태의 이러한 디자인 요소들이 더해졌던 반면에 지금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가로 형태의 이 라디에이터 그릴 형상을 통해서 내연기관 모델과의 차별성을 좀 두고 있는 부분이 되겠고요. 또 측면 디자인 같은 경우에도 이 두드러지는 부분은 이 차체 아래쪽 부분과 이제 루프 부분이 투톤 컬러로 되어 있으면서 차량이 좀 더 낮아 보이고 경쾌해 보이는 이러한 디자인 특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본의 아니게 <laughs> 복장과 지금 깔맞춤이 돼버린 모습이기도 한데요. 루프 같은 경우에 검은색 컬러로 지금 투톤 컬러로 되어 있고요. 차량 하부는 지금 갈색, 짙은 갈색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도어 아래쪽에는 이제 크롬 몰딩이 덧대어져 있고요. 이제 뒤쪽으로 갈수록 조금 높아지는 이 루프의 그 투톤 컬러의 이 B pillar, C pillar 형상 때문에 좀 더 차량이 좀 경쾌해 보이는 이 외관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죠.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이 타이어 휠 아치 주변으로 검은색 플라스틱 소재가 덧대어져 있어서 좀 SUV다운 모습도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는 17인치 타이어가 앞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부에서도 이제 전기차임을 나타내주는 부분이 이 사이드미러 앞쪽에 이 로고가 더해져 있는 부분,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한눈에 전기차임을 알 수 있게 하는 디자인 요소들도 더해져 있죠. 차량의 뒷모습 같은 경우도 이러한 경쾌한 분위기는 꾸준히 이어지고 있는데요. 일단은 검은색 몰딩으로 마감된 이 리어 램프, 두 개의 리어 램프를 잇는 이제 connected 형태의 이 리어 램프 디자인도 특징이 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리어 램프의 디자인 역시 이제 앞쪽에서 봤던 이 주간 주행등처럼 세 개의 램프가 구분이 되면서 이 부분 역시 사자의 발톱을 형상화한 모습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좀 독특한 부분이 있죠. 아래쪽 범퍼 아래쪽을 보면은 이 범퍼 형태가 상당히 좀 차량 뒤쪽으로 돌출되어 있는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짐을 실을 때 살짝 걸쳐서 이제 실을 수 있는 뭐 실용적인 부분도 될 수가 있겠고요. 디자인 자체로도 굉장히 조금 스포티한 분위기를 연출해주는 이러한 범퍼 형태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차량의 후면부에도 E2008이라는 전기차 로고가 좀 더해져 있으면서 내연기관과 차이점을 보이고 있죠. 자, 적재 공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뭐 전동식 이 리어 게이트가 적용되어 있는 건 아니고요. 유압식으로 열리는 이 전동 게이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적재 공간 자체는 이제 360리터가 이제 확보가 되어 있고요. 뭐 경쟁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 뭐 준수한 수준의 이 적재 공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 아래쪽에 플로어를 열게 되면은 좀 더 아래쪽에 이제 넉넉한 수납 공간도 확보할 수가 있는데요. 모두 이제 아래 공간까지 사용하게 되면은 434리터까지 적재 공간이 늘어나게 됩니다. 여기에 이제 2열 시트까지 모두 접게 되면 1467리터까지 적재 공간을 늘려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 크기의 뭐 SUV들이 보여줄 수 있는 수납 공간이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지금 이제 완속 충전기가 조금 마련이 되어 있는 것도 확인을 할 수가 있네요. 지금 가정에서 이제 220V 콘센트에 꽂아서 완속 충전을 하는 기능이고요. 가정에서 완속 충전을 하는 경우에는 한 7시간에서 8시간 정도 좀 소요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제 100kW급 급속 충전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한 30분 정도의 배터리 용량의 80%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뭐 일반적인 급속 충전기 아직은 50kW 기준이 좀 많이 있죠. 그래서 그러한 급속 충전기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1시간 정도 충전하게 되면은 배터리의 80%까지 좀 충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차량의 충전구는 이 차량 왼편 뒤쪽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눌러서 열게 되고요. 굉장히 좀 뚜껑 자체가 좀 넓은 형태네요. 뭐 DC combo 방식을 지원을 하고요. 이 오른쪽에 보면은 등이 하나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에 두 가지 버튼이 있는데요. 락 버튼과 함께 지정된 시간에 충전을 시작할 수 있는 버튼도 여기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게 주변으로 조명이 켜져 있는데요. 이 색상을 통해서 현재 지금 충전되고 있는 상황이라든지 충전이 완료된 것들을 이제 조명의 색깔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그럼 실내 디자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얼마 전에도 시승을 해서 좀 소개를 해드렸었죠. 2008의 그 디젤 모델과 이제 실내 공간 자체는 뭐 동일한 구성입니다. 뭐 powertrain이 다르고 뭐 차량 외관에서 이 전기차임을 보여주는 몇 가지 요소들만 빼고는 기존의 그 내연기관 차량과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뭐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리자면요. 일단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이 디지털 계기판과 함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푸조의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된 부분입니다. 이러한 그 디지털 계기판 같은 경우는 이제 3D 콕핏이 처음으로 좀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이 3D 콕핏 같은 경우에는 이 3차원적으로 이 계기판의 정보들을 보여주는 기능입니다. 뭐 하드웨어의 구성 자체는요, 이 위쪽에 보시면, 이 계기판 위쪽에 보면은요, 화면이 하나 있고요. 그 화면에서 표시된 정보들이 이 계기판 앞쪽에 있는 디지털 화면 앞쪽에 있는 이 투명 플라스틱 패널에 이제 반사가 돼서 그 뒤쪽에 있는 디지털 화면들과 이제 정보가 이제 겹쳐지면서 입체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그러한 형태입니다. 그래서 스티어링 휠 이 왼쪽에 있는 이 정보 메뉴 같은 것들을 좀 바꿔봤을 때 계기판 같은 경우에 뭐 주행, 다이얼, 에너지, 뭐 개인화 설정에 맞는 화면 이런 것들로 이 계기판의 디자인을 좀 바꿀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디자인을 바꾸는 경우에 뭐 표시되는 정보들이 좀 더 입체적으로 보여진다는 부분, 이런 점들에 있어서 상당히 좀 참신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디지털 콕핏 같은 경우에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죠. 이 스티어링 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티어링 휠이 굉장히 좀 낮춰놨습니다. 지금 계기판이 좀 제 시트 포지션에 맞게 보통 일반적으로 차량 운전할 때로 이렇게 스티어링 휠을 맞추게 되면 계기판의 절반 이상이 좀 가려져서 이 정보들을 확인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조금 낮춰야만 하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긴 합니다. 하지만 뭐 그렇게 스티어링 휠을 낮췄다고 해서 시트 포지션 자체가 굉장히 뭐 불편해진다거나 아니면 스티어링 휠이 지나치게 낮다거나 하는 느낌은 없는데요. 운전자분들의 체형에 따라서 이런 점들은 좀 차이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 조금 낮춰놔도 그렇게 크게 운전하는데 지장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 자체는 이제 D컷 방식입니다. 위쪽도 조금 잘려 있는 형태이고 아래쪽도 잘려 있는 형태이고요. 지금 시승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두 가지 트림 중에 가장 상위 트림인 GT 라인이기 때문에 이 스티어링 휠에 녹색의 이 스티치도 들어가 있고 아래쪽으로 GT 마크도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7인치 정도 되는 크기의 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마련되어 있는데, 해외 같은 경우에 조금 더 큰 크기의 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도 지원을 하고 있지만 국내에는 지금 좀 작은 크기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좌우로는 터치 방식의 이런 매뉴얼 버튼들도 나와 있고요. 뭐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자체의 기능이 이렇게 뭐 다양한 기능을 포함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기본적인 차량 설정, 뭐 오디오 설정, 내비게이션 이런 것들을 지원을 하고 있고요.
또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뭐 스마트폰 미러링 기능까지도 모두 포함을 하고 있어서요. 스마트폰을 연동시켜서 여러 가지 정보를 확인하는 데는 상당히 좀 유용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좀 부팅되는데 조금 시간도 오래 걸리고요. 각 메뉴들로 넘어가거나 메뉴를 이제 설정을 할 때 조금 동작이 좀 더딘 부분, 이런 점들은 조금 아쉬운 점이 될 수가 있겠네요. 그 아래쪽으로는 송풍구와 함께 이제 키보드 형태로 된 이러한 toggle 버튼들이 위치를 해 있는데요. 공조장치 같은 경우에 따로 이제 온도를 조절하고 이제 바람의 세기를 조절하는 버튼들이 이쪽까지 물리 버튼으로 나와 있지 않습니다. 이 부분들도 위쪽에 있는 이 메뉴를 클릭을 해서 이제 조절을 해야 되는데요. 그런 부분은 조금 사용하기 불편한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위쪽으로는 이제 열선 시트 기능까지 되어 있고요. 통풍 시트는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이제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 좌우로 USB 포트 2개, 근데 하나는 C타입입니다. C타입의 포트 하나, 일반적인 USB 포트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좀 넓은 형태의 이 수납 공간도 따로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아래쪽에 이제 고무로 된 패드가 이제 덧대어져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좀 물건을 놨을 때 좀 작은 물건이라면 좀 운전할 때 좀 좌우로 좀 움직이는 부분도 있을 것 같네요. 기어 노브 같은 경우에는 잡기 좋은 형태의 이런 기어 노브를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형태는 뭐 DS 모델이라든지 시트로엥 모델에서 봤던 이 기어 노브 스타일이기도 하죠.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파킹, 전자식 파킹 버튼이 마련되어 있고 주행 모드 변경 버튼도 이쪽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전기차다 보니까요, 이제 시동을 끄고 이제 P 모드로 놓은 상태에서 그냥 문을 열게 되면은 경고음이 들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오토 파킹, 전자식 파킹 버튼까지 체결을 해야지 내리실 때 경고음이 나지 않는 설정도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또 드라이브 모드 같은 경우에는 절전, 표준, 스포츠 이 세 가지 드라이브 모드가 있습니다. 각 모드별로 이제 배터리의 효율성을 높여주거나 아니면은 배터리를 좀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서 스포티한 주행을 즐길 수 있는 세 가지 주행 모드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또 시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옆구리라든지 허벅지 부분을 잘 잡아주는 이러한 시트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허벅지 부분, 이 아래쪽이 그렇게 넓은 형태는 아니라서요. 조금 덩치나 큰 분들에게는 이 허벅지 부분 지지하는 부분이 조금 다소 불편할 수는 있겠네요. 하지만 제 체형 정도에서는 상당히 좀 몸을 잘 잡아주는 이런 모습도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기존에 소개해드렸던 이 디젤 모델과는 다르게 이 계기판상의 정보가 하나 더 표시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에너지 흐름도인데요. 이제 스티어링 휠 왼쪽에 있는 다이얼을 돌려서 에너지로 이제 맞추게 되면은 현재 배터리의 전력을 가져오는지 아니면 배터리를 충전하는지에 대한 상황이 그래픽으로 나오게 되는데, 이 역시 좀 3D 입체적인 화면으로 표시가 되면서 굉장히 좀 세련된 모습도 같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GT라인 모델 같은 경우에는 8가지 색상의 ambient light도 적용이 되는데요. Ambient light 같은 경우에 지금 대시보드 아래쪽에 이 글로브 박스 위쪽에 이 라인이 있고요. 그리고 도어 트림 상단 쪽에도 라인이 하나 이렇게 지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8가지 색상의 ambient light가 GT라인에는 적용이 됩니다.
전체적인 실내 구성 자체는 기존에 이제 푸조에서 보아왔던 이 아이콕핏이 적용되면서 좀 운전자 중심으로 운전자를 감싸는 듯한 이러한 실내 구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제 2열 공간에 와 있는데요. 뭐 공간 자체는 그렇게 뭐 답답하다는 느낌까지는 들지 않습니다. 뭐 소형 SUV 다운 이러한 적당한 크기의 실내 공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일단 무릎 공간 같은 경우에 제가 키가 170이고요. 시트 포지션은 제 시트 포지션에 맞게 좀 맞춰놓은 상태인데 한 주먹이 2개 정도가 들어가고요. 좀 머리 공간 같은 경우에도 주먹 하나 반 정도가 살짝 들어가는 이러한 머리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공간 자체가 그렇게 답답하다는 생각은 좀 들지 않고요. 뭐 어깨 공간이라든지 허벅지 같은 공간도 여유롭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소형 SUV라는 점을 감안했을 때 그러한 공간을 보여주고 있는 부분이고요. 앞쪽으로는 USB 포트 2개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별도의 armrest는 마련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제 6대4로 폴딩되는 이 2열 시트를 가지고 있고요. 뭐 짐을 실을 때, 긴 짐을 실을 때 같은 경우에 시트를 접어서 이제 수납을 할 수가 있겠죠. 1열의 조명도 그렇지만 2열 같은 경우에도 모두 이제 LED 조명이 적용되어 있는 점이 좀 차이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앞쪽에는 그물망으로 된 뭐 작은 수납 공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도어 아래쪽에도 뭐 물병 같은 것을 둘 수 있는 공간이 있긴 한데 그렇게 좀 크지는 않네요. 물병 하나가 좀 간신히 들어갈 만한 작은 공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 발을 놓는 공간 같은 경우에도 뭐 여유가 있긴 한데요. 일반적으로 전기차 하면은 이 평평한 이 바닥 공간을 볼 수가 있는데 이 2008 같은 경우에는 이 가운데 좀 구동축이 지나는 듯한 이렇게 좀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있죠. 사실 실제로 구동축이 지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이 플랫폼 자체가 내연기관 모델과 같은 플랫폼을 좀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나와 있는 부분이 있고요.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2열 시트 아래쪽으로 이제 배터리가 수납이 되는 거고요. 일반적인 내연기관 차량, 그러니까 CMP 플랫폼 기반의 내연기관 차량과는 좀 다르게 배기 시스템이라든지 기존의 연료 탱크가 있는 부분에 이제 배터리가 수납이 되는 형태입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푸조 E2008의 주행 성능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전기차입니다. 전기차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면에서 기존에 시승했던 이 디젤 모델과 조금 비교를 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네요. 일단 전기 powertrain 같은 경우에 136마력을 발휘하는 이 전기 모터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기존에 시승했던 디젤 모델과 비교해 보자면 이제 출력은 한 6마력 정도가 이 전기 모터 powertrain 탑재한 이 전기차가 좀 더 높고요. 토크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낮습니다. 보통 이제 전기차의 토크가 조금 강하다는 걸 이제 생각을 했을 때 좀 다른 수치를 좀 보여주고 있는 거죠. 아무래도 이전 시승했던 모델이 이제 디젤 모델이기 때문에 토크에서 그렇게 차이가 나는 것 같고요. 푸조 같은 경우에는 이 2008의 전기차 모델이 2008 전체 판매 가운데 한 10% 정도를 차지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전기차의 비중을 높여가겠다는 건데요. 과거에 이제 디젤 모델이 정말 푸조의 주력 powertrain이었죠.
클린 디젤이라고 하는 이러한 디젤 모델을 정말 전면에 내세우기도 했었는데, 뭐 디젤 게이트 이후 그리고 이제 유럽이나 미국 시장, 이런 중국 시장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배출 규제가 좀 강화되면서 모든 제조사들이 전기차 모델을 이제 속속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유럽 시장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 보급률이 상당히 좀 빠르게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죠. 뭐 코로나19 확산 때문이긴 하지만 유럽 시장의 전기차 판매가 올 상반기 전기차 판매가 중국 시장을 앞지르기도 했었습니다. 뭐 일시적인 현상이라고 판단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요. 어쨌든 그만큼 이제 전기차가 유럽 시장에서는 좀 빠르게 보급되고 있고, 또 국내 시장에서도 이제 푸조가 전기차를 출시할 만큼 국내에서의 전기차 시장의 볼륨도 조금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전기차 보급까지의 시간은 아직까지도 많이 남은 것이 좀 사실이고요. 뭐 시간이 좀 더딘 부분이 있긴 합니다. 하지만 차곡차곡 준비를 해 나간 제조사가 전기차가 많이 보급된 앞으로의 그 자동차 산업에서는 좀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겠죠. 이 푸조 2008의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일단 기본적인 주행 질감 자체는 뭐 내연기관 차량과 좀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과거의 전기차와 좀 비교할 때는 조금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과거에는 이 전기차를 타면은 정말 그야말로 이제 회생제동이 좀 강력하게 발휘되면서 배터리를 더 적극적으로 충전을 하는 모습, 그리고 뭐 엔진 소음이 전혀 없고 전기 모터, 인버터 소리만 이제 귀로 들리는 이러한 내연기관과는 확연히 구분되는 특징을 보여줬는데, 최근에 출시되는 전기차들 보면은 이제 내연기관 차량과 이 주행 질감에 있어서 큰 차이를 두지 않으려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전통적인 이 내연기관 차량을 만들어 오던, 판매를 하던 제조사들이 이 전기차를 출시할 때 방향성 같은 것을 보여주는 부분인 것 같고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전에 시승했던 이 디젤 모델과 조금 승차감을 비교를 했을 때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지 않는 것도 상당히 좀 특징적인 부분인 것 같습니다. 물론 조금 더 예민하게 이 주행 질감의 차이를 조금 비교를 해보자면요, 아무래도 전기차 같은 경우에 배터리가 아래에 좀 탑재가 되어 있죠. 무거운 배터리가 탑재다 아래쪽에, 차량의 아래쪽에 탑재가 되어 있다 보니까 무게중심이 조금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디젤 모델과 비교해 봤을 때 차량의 무게 차이가 300kg 가까이 차이가 나거든요. E급의 SUV, 크로스오버 컴팩트 SUV임을 좀 생각해 봤을 때 이 300kg이나 무겁다는 것은 굉장히 큰 차량의 주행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을 텐데요. 오히려 조금 출력이 높다 보니까 그런 점들을 어느 정도 상쇄하는 부분도 있고요. 또 무게중심부가 낮다는 건요, 이제 차량이 코너링에서 이제 주행을 시작했을 때 조금 더 차량을 안정적으로 만들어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요철 같은 것을 지날 때도 차량을 좀 지그시 눌러주는 이런 무게감 때문에 오히려 주행 질감에서는 이 전기차가 일반적인 내연기관 차량, 이 조금 소형의 내연기관 차량들과 비교를 해볼 때는 조금 더 우세한 측면을 그동안에도 많이 시승을 하면서 느꼈었는데, 역시 e-2008 역시 그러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 것이 특징이네요. 주행거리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서는 이제 환경부의 기준에 따르면 237km고요. 하지만 유럽 시장 같은 경우 WLTP 기준으로 살펴보면은 310km 주행이 가능합니다. 사실 해외 시장과 이제 국내 시장에 전기차가 이제 들어올 때 항상 이제 주행거리에서 좀 많은 차이를 보이고 있죠. 국내 시장의 이 측정 기준이 조금 더 엄격하게 진행이 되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237km라는 이 국내의 제원표 상의 이 주행거리가 그렇게 좀 길다는 생각은 좀 들지가 않죠. 요즘에 출시되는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뭐 400km 주행 가능한 이 전기차들도 속속 출시되고 있긴 한데요. 일상적인 주행에서 뭐 가속을 많이 하지 않고 도심 주행 위주라면은 뭐 300km 이상 주행하는 것도 충분히 가능한 이 전기 powertrain을 탑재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그런 부분을 돕는 부분들이 이제 B 모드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일반적인 주행 모드는 이제 D 모드입니다. D 모드 같은 경우에는 회생제동의 강도를 조금 낮춰서 주행을 하는 거고요. 이제 기어 노브를 한 번 더 아래로 당겨주게 되면은 이제 B 모드가 활성화가 됩니다. B 모드에서는 이 가속 페달에서 발을 뗐을 때 이 감속이 조금 더, 회생제동이 좀 더 강하게 걸리면서 이제 배터리 충전량을 더 높여주기 때문에요. 이렇게 B 모드로 주행을 하는 경우에는 좀 더 주행거리를 높일 수가 있고, 좀 일반적인 주행에서 B 모드로 활용을 한다면 뭐 300km 가까이도 주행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B모드 같은 경우에는 좀 단점도 있었죠. 예전 이제 이전의 전기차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회생제동의 강도를 좀 높이는 경우에 이 차량의 울컥거림이 굉장히 좀 심해지면서 뭐 운전자는 그나마 조금 덜하긴 하지만 조수석에 앉아 있는 분들이 조금 멀미를 느낄 정도로 이 차량의 울컥거림이 좀 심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이제 르노 조에를 시승하기도 했고, 지금 e-2008 전기차를 시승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이 B모드 같은 경우에 분명 회생제동이 일반적인 주행 모드보다 강하게 걸리는 것은 있지만 이렇게 운전자가 불편함을 느낄 정도로 강하게 걸리는 것은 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좀 적당한 수준의 좀 울컥거림이 심하지 않은, 그러니까 탑승자들이 이제 불편하지 않을 정도로 회생제동의 강도를 좀 설정을 해 놓은 부분인데요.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이제 일반적인 내연기관 차들과 비교를 했을 때도 그렇게 크게 이질감을 느낄 수 없는 것이 요즘의 전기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도 이 배터리 매니지먼트 시스템을 조금 더 향상시키면서 이제 에너지 효율 같은 것은 더 높이는 부분, 이런 것들이 이제 최신 전기차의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지금 가속을 해보면요, 최고 속도가 이제 160km에서 이제 제한이 됩니다. 제원표상에서도 최고 속도가 160km가 나와 있는데요. 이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보통 최고 속도가 조금 어느 정도 내연기관 차들보다는 좀 제한이 되어 있죠. 결과적으로 이 정도 크기의 전기차들, compact SUV라거나 아니면 뭐 해치백 스타일의 좀 소형 전기차들을 선택하는 기준은 아무래도 동력 성능, 경쾌한, 스포티한 주행을 원한다기보다는 효율성에 초점을 맞춘 부분이 가장 크겠죠. 소비자분들도 그런 부분을 원해서 이렇게 전기차를 구매하시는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 점에 있어서 이 푸조 2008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아주 잘 그런 점에 부합하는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최근에 시승했던 르노 조에도 그렇긴 하지만 이제 일상에서 데일리 카로 쓰기에 정말 좋은 이 전기차라는 점이 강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주행거리를 물론 400km 이상 추구한 전기차들 물론 있겠죠. 하지만 주행거리가 는다는 것은 배터리 용량이 커질 수밖에 없는 거고, 그렇게 되면 차량의 가격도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푸조 2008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차량의 가격이 4,500만 원 중반, 4천만 원대 중반 정도의 가격에 책정이 되어 있는데요. 국고 보조금이라든지 각 지자체의 보조금을 이제 받는 경우 차량의 3천만 원대에서 차량 구입이 가능합니다. 이 정도 크기의 소형 SUV 전기차를 3천만 원대 후반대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다는 건 상당히 좀 메리트가 있는 부분이죠. 그리고 이제 푸조 2008 같은 경우 내연기관 차량과 좀 비교를 할 때요. 이제 디젤 모델, 국내는 이제 디젤 모델이 출시가 됐는데, 이제 가격을 비교해 보면 이제 보조금을 받아서 전기차 할인을 받고 하는 경우 이제 일반적인 디젤 모델과 비교를 해보자면 가격 차이가 최대 한 260만 원 정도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그만큼 내연기관 모델과 전기차와의 가격 차이가 그만큼 많이 줄였다는 건데요. 그런 점에 있어서 정말 이제 전기차 보급을 위한 제조사들의 노력 같은 것도 느껴지기도 하고, 또 소비자분들의 부담, 전기차를 원하는 이 소비자분들의 부담도 많이 줄어드는 것 같습니다. 역시나 전반적인 주행 성능 자체는 이 낮은 무게중심고라든지 넉넉한 토크 덕분에 굉장히 좀 경쾌하게 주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이제 특징이라면 과거의 전기차 같은 경우에 초반부터 좀 강한 토크가 발휘가 되면서 으악 전기차다라는 느낌을 굉장히 좀 받았던 부분이 있죠. 하지만 요즘에 나오는 전기차들 같은 경우에는 효율성이라든지 아니면 내연기관 차량과의 이질감을 조금 더 줄이기 위한 이 자연스러운 주행 질감을 추구하는 게 특징인데요. 2008 전기차 역시 이 초반에 지나치게 강한 토크를 발휘하기보다는 적당하게 조금 더 경쾌한 수준의 이 토크를 발휘를 하면서 일반적인 주행에서 이렇게 답답한 느낌 받지 않고 또 내연기관 차량과의 그렇게 큰 차이점, 이질감 없이 주행할 수 있는 것도 중요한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글로벌오토뉴스 원선홍이었고요. 저는 또 다음 시승을 통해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